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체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체리야, 여기 다 체리야. 여기 체리야. 체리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너무 많으면 저쪽에다가 놔. 이거 엄청 많이
체리도 친구들한테 선물 나눠줘야지. 하트 친구들한테 고르라고. 자, 하나씩 골라. 체리가 접은 거예요. 자, 하트 받아서 자기 자리에 앉아보세요. 하트를 가운데를 열어보면 거기 숫자가 써있어. 체리가 거기 숫자를 써놨거든. 자, 여기 이제 뽑기를 할 거예요. 3번, 3번 누구예요? 3번 뽑은 사람. 지우? 지우 3번이야? 와, 3번. 다음에 7번. 도현이 7번이야? 자, 1번. 1번 누구예요? 1번 리아야? 리아 갖다 주세요. 그다음 6번.
6번 누구예요?
6번 연아 갖다 주세요. 그다음에 2번. 이수. 그다음에 4번. 4번 누구예요?
라미.
그다음에 마지막 5번.
어디 보여?
전체리 씨, 기분이 어때? 좋아, 친구들 와줘서 고마워 해야지.
이 껍데기를 이거는 다 구워졌어. 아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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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니? 아기야, 아기야. 나 못 찾았어. 나도.
안녕.